KBS 드라마 수상한 삼형제 출연진 과거와 현재. 안내상님 김건강역 과거 45세 현재 57세. 이준혁님 김이상역 과거 25세 현재 37세. 고지은님 주어영역 과거 28세 현재 40세. 장다윤님 주부영역 과거 18세 현재 30세. 도지원님 엄청난역 과거 43세 현재 55세. 오대규님 김현철역 과거 42세 현재 54세. 박인환님 김순경역 과거 64세 현재 76세. 이효춘님 전과자역 과거 59세 현재 71세.